안녕하세요, 탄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 헤어지고 멘탈 잡는 방법. 헤어지고 나면 아무래도 좀 심적으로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좀 많이 궁금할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주제를 한번 다뤄봤는데, 일단은 심리 상담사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고 한번 또 대화를 나누는 걸로 하겠습니다.
멘탈 잡는 방법은 어, 먼저 이별을 했기 때문에 음, 너무 이제 감정적이고 자존감도 떨어질 것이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일 거예요.
네, 네, 그렇죠.
하지만 이때 너무 이제 감정적으로 치우치게 되면 안 좋은 행동들이 많이 나와요.
네,
매달리게 된다든지 아니면 또 본인도 놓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어떻게 자존감이 낮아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작은 일에도 너무 안 좋은 감정 쪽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네,
재회를 하든 아니면 정말 이별을 극복을 하든 자기만의 시간이 정말 필요해요.
음,
이제 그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볼 시간이 필요하겠죠.
음,
그냥 단순하게 감정에 치우쳐서 재회가 된다고 하더라도 거의 반복이 돼요.
그렇죠.
만남, 이별 이런 것들은 반복이 되기 때문에 재회를 생각을 하더라도 그 관계에 대해서 자기만의 시간 갖는 게 정말 필요할 것이고 또 이별을 극복하더라도요.
음, 네,
앞으로 새로운 사람 만나게 되면 이런 이런 어, 실수라든지 안 좋은 것들을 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어떻게든 좀 본인만의 시간을 갖는 거, 이게 정말 필요할 것 같고, 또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좀 멘탈 잡으시고, 두 번째로는 최대한 좀 상대방의 정보를 좀 많이 안 접할수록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상대방 모습이라든지 이걸 보게 되면 어떻게든 그게 본인한테 자극으로 와요. 자극을 받게 되면 사람은 감정이나 심리는 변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대부분 이별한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안 좋아, 마음이. 그런 상태에서 자극을 받으면 부정적인 감정으로 많이 흘러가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 시간을 갖는 동안에는 좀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안 보고 안 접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이별 헤어진 후에 멘탈 잡는 방법이기보다는 멘탈을 잡기 위해서는 이런 행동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자기만의 시간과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정보, 이거를 최대한 좀 접하지 않게끔 하는 거.
네.
자, 심리 상담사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봤는데, 어, 요점만 말하면 어떻게 보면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번 연애를 통해 내가 잘못을 했고 뭐 그런 부분들을 반성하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감정선이 좀 많이 올라와서 그것 때문에 매달리는 그런 행동들을 하지 말고 다음 연애 때는 좀 더 잘할 수 있게끔, 좀 더 이제 실수를 안 하게끔 그런 식으로 좀 반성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염탐하는 행동이라든가 그 상대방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사진들, 그런 것들을 좀 자주 보다 보면 조금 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가 일어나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다시 연락을 하거나 좀 싫다는 사람한테 계속 질척거리는 행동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이라는 게.
뭐 아무래도 또 감정이라는 게 또 사람 마음대로 안 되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아 이건 아닌데 이래도 어떻게 보면 또 행동으로는 또 아 이때 아니면 또 뭐 하겠지 이런 또 마음이 들다 보면 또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안 보는 게 오히려 더 나은 거라고 생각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 개발을 하고 좀 바쁘게 움직이거든요. 운동을 한다던가 좀 바쁘게 지내다 보면 상대방이 생각이 안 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헤어지고 나면 좀 거의 차단을 박는 쪽으로 해요. 거의 웬만하면 안 볼, 안 보려고. 그러다 보면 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무래도 좀 많이 잊혀지더라고요. 좀. 그러고 나서 운동을 하던가 내가 뭐 자격증을 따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제가 어느 정도 그런 멘탈들이 다 잡히고 이제 제가 좀 잘 나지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니었던 것 같다 이런 또 판단을 또 다르게 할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 뭐 헤어지고 멘탈 잡는 방법은 어 여기까지 얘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릴게요.